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오 위입니다. 샘표 우리엄마 쇠고기 장조림은 아이 반찬으로 최고예요. 오랜 보관이 가능해 여행 시에도 편하고 적당한 양과 맛이 만족스럽습니다. 가격은 좀 있지만 품질로 보답하네요. 사 위입니다. 샘표 쓱쓱싹싹 밥도둑 쇠고기 장조림은 아이들 반찬으로 아주 좋습니다. 간장 맛이 훌륭하고 보관도 편리해 만족스러워요. 다만 고기가 약간 질긴 점은 아쉬움이 있네요. 지속적으로 구매할 의향이 있습니다. 삼 위입니다. 비비고 소고기 장조림은 믿고 먹는 제품으로 적당한 양과 간편함이 매력적입니다. 단맛이 강하다는 의견도 있지만 아이와 함께 즐길 수 있는 훌륭한 한 끼 반찬입니다. 이 위입니다. 모두의 집밥 홍두깨살 소고기 장조림은 부드러운 맛으로 부엌에 진수를 더합니다. 짜지 않고 깔끔해 아이와 노인에게도 좋은 반찬이에요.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 매일 즐길 수 있습니다. 일 위입니다. 비비고 소고기 장조림은 짭조름하면서도 달콤한 맛으로 아이들도 좋아하는 건강한 간편식입니다. 적당한 양과 실온 보관이 가능해 여행 시에도 유용하고 바쁜 현대인들에게 훌륭한 반찬이 되어줍니다.